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팔월 이일 금요일입니다. 이번 주에 제가 휴가 중이라, 어, 이번 주 일주일 휴가 중이라 좀 시간이 많이 남아서 어, 텃밭에서 또 어, 꽃, 꽃하고 텃밭 작물하고 많이 어울리고 어, 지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수국을 삽목을 볼 예정인데요. 음, 옆에 목수국 애목도로 키우고 있는 것들 있는 쪽 옆에 제가 어, 작년, 재작년에 삽목해 가지고 어, 옮기지 못하고 미처 옮기지 못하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이 있고, 이쪽 앞에 여기에 이렇게 꽃이 지금 다 져가지고 있는데요. 유일하게 꽃이 우리 집에서 잘 피는 수국이어 가지고 어, 수국꽃은 전 영상 보면 그 남보라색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한 이 주, 이, 삼 주 전에 어, 전지를 해줬었는데 또 잎이 많이, 줄기가 많이 자라 가지고 오늘은 이것을 어, 삽목을, 노지 삽목을 해볼 예정입니다. 근데 저는 어, 뭐 텃밭 하는 거나 꽃 키우는 것이 워낙 원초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, 특별한 뭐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, 그 다음에 뭐 뿌리 촉진제, 촉진제나 그런 것도 안 바르고 그냥 원초적으로 잘라서 어, 꽂아주고 물 잘 주고 뭐 그쪽 방향으로만 합니다. 노지에다가. 그 다음에 어, 노, 어, 바닥, 어, 노지에다 하기 때문에 뭐 모래 성분이 약간 음, 많이 대, 에, 섞어서 하긴 하지만은 뭐 그런 거 구애 안 받고 하는 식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일단 간단하게 준비물은 뭐 시골 생활을 하듯이 이거 가위 라이터로 좀 소독 좀 했고요. 되게 뭐 정확히 하면 알코올 솜으로 소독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라이터 불로 소독했고, 수국 삽수 좀 담으려고 이거 바구니, 작은 바구니 갖고 왔습니다. 일단 어, 여기 한 삼 주 정도 다시 자라는데 여기 삽수를 채취해 보겠습니다.
있는 꽃은 남보라색으로 이렇게 크게 펴졌습니다. 어, 지금 이 정도로 많이 했고요. 저쪽에도 다른 쪽이 좀 있는데 그놈까지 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예, 이쪽에서도 어, 꽃을 많이 피워냈었는데 이쪽에서도 일부 어, 더 채취를 하겠습니다. 이 정도로 채취하겠습니다. 예, 삽수 다듬기를 해가지고 어, 물올림을 조금 하겠습니다.
뭐 다, 다른 데서 많이 예, 보시고 많이 하시겠지만 잎은 위쪽만 남기고 이렇게 그냥 잎을 좀 많이 잘라준다, 얘가 힘들지 않게 뭐 그런 의미에서 잘라주고, 면도 여기 면도 뭐 제 생각에 꼭 그렇게 자를 필요 없지만은 이렇게 좀 비스듬히 잘라준다 식으로 뭐 굳이 그렇게 꼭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단면이 이렇게 깨끗하게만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런 식으로 어, 해, 해가지고 물올림을 할, 할 거니까, 예, 여기까지 예, 제 해가지고 더 촬영하겠습니다. 네, 어, 삽수 정리를 다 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어, 이파리만 이쪽에 다 나왔는데요. 이제 이거 물올림을 여기다가 이 냄비에다가 지금 해놓고 있는데요. 일단 아무튼 제가 뭐 형식에 너무 구애받지 않고 뭐 이렇게 한다는 거, 그 점, 음, 그 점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뭐 완전히 시골식, 그냥 시골식 노지 정식, 형식에 구애받지 않는 시골식 노지 정, 노지, 어, 삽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이제 이걸 노지에다 꽂을 때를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, 제가 삽목장으로 쓰는 데가 있습니다. 그, 그 전에도 거기 삽목을 했고, 일단 여름이고 또 그러기 때문에 특히 또 온도도 높고 그러기 때문에 햇빛 차광 그런 것을 잘 해줘야 됩니다. 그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이거 뭐 직사광선을 뭐 얼마 동안 맞고 하면 당연히 시들어서 뭐, 뭐 살아날 수가 없겠죠. 일단 그쪽 준비, 물올림하고 물올림 한동안 그쪽 준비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삽목장으로 쓰는 곳은 이쪽, 이쪽 그 지금 목수국 피어있는 쪽을 지나서 이쪽 차광막으로 씌워놨는데요. 여기에 지금 또, 어, 수국이 일부 또 지금, 어, 같은 방식으로 해가지고, 어, 삽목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오늘 이 앞전에 목수국 삽목, 봄에 삽목했던 것을 좀 옮겨 가지고 또 자리가 있으니까 거기다 이걸, 어, 오늘 삽수를 여기다 꽂아볼 생각입니다. 어, 여기 차광막을, 어, 벗겨내고 한번 봐보겠습니다.
차광막을 벗게 되니까 이렇게, 예, 소개가 지금 이 앞번에 저기도 저 오늘 했던 그 수국을, 음, 전에 뭐 마구잡이 뭐 꼽아, 꼽아 놨는데 일부 지금 새잎도 나면서, 어, 지금 살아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한 이 주, 이 주 넘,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일단, 어, 삽, 삽목은 처음 일주일에서 이 주 사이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때 잘못하면, 어, 거의 다 죽어보니까 그때 살아나면은 이제 앞으로 물만 조금씩 자주 주면 잘 살 거로 생각합니다. 여기 활착이 좀 된 걸로 보입니다. 이쪽 남, 남은 자리 오늘 이쪽에다 저걸 꽂아 보겠습니다. 뭐 꽂는 것도 워낙 노지 스타일 그냥 <laughs> 콘치리하게 그냥 팍팍 꽂아 넣으니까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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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올림을 좀 끝나고 나면 여기다 에, 어, 꽂을 때 또 찍어 보겠습니다. 꽂으면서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물올림을 약간 했고요. 어, 짧게 했고, 어, 꽂아 보겠습니다. 근데 꽂기 전에 이쪽을, 어, 호미로 살짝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삼, 어, 어, 삽입하기 쉽게 들어가, 어, 삽수가, 어, 잘 들어갈 수 있게끔 뭐 간단히 그렇게 했습니다. 일부 꼽아 보겠습니다. 꼽는 것보다는 사실 꽂고 나서, 어, 꽂고 나서 물로 이렇게 물로 그 꽂았던 것을, 꽂았던 부위를 채워주는 거, 물로 충분히 이렇게 공간을 없애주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지금, 지금 완전히 제가 그 삽목하신, 삽목하신 분들에 비하면 지금 너무 형식이 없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따라 하시지 마시고, 어, 그냥 수국 삽목은 정말 쉽다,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, 어, 수국꽃이 이뻐 가지고 뭐 어, 삽수 구해 가지고 막 뭐 별거 다 막 생각하고 했었는데 오히려 그렇게 신경 쓰니까 안 되더라고요, 훨씬. 근데 그냥 노지에다가 그냥 뭐 막 꽂아 넣으니까 오히려 나중에 그게 훨씬 더 많이 살아 있, 어, 살고 잘 살아 가지고 뭐 사는 데는 그렇습니다. 훨씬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이렇게 꽂아 놓으니까. 일단 얘놈을 다 꽂아 가지고 어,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